조동사 会는 할 줄 알다 이외에 뭐뭐일 것이다 라는 뜻도 갖고 있습니다. 미래 가능성을 나타내죠. 네, 때로는 会와 的가 함께 쓰이기도 합니다. 자, 예문 보면은 今天会下雨. 그래서 오늘은 비가 올 것이다 입니다. 여기서는 미래 가능이에요. 미래 가능 조동사 뭐뭐일 것이다. 今天会下雨. 오늘은 비가 올 것이다. 네, 비가 안 올 것이다는 不会下雨입니다. 不会下雨。这件事儿他不会知道的。这件事儿 그래서 이 일을 그 사람은 他不会知道的 모를 것이다요. 不会知道的. 자, 알 것입니다는 他会知道的 라고 하면 되겠죠. 네, 그래서 会와 的가 함께 쓰이기도 해요. 네, 그래서 약을 먹고 푹 쉬면 나을 겁니다. 그래서 조동사 会를 쓰게 되죠. 그래서 吃3天药，好好休息就会好的. 네, 나을 겁니다. 그때도 会를 써요. 会好的.